안녕하세요. 디자이너 소란입니다. GTQ 그래픽 기술 자격 이 급 이천이십 년 오월 A 유형의 문제 일 번 풀이 예정입니다. 시작 전에 수험자 유의사항이랑 답안 작성 요령은 별도로 읽고 와주세요. 바로 시작할게요. 파일에 New를 눌러줍니다. 사이즈 사백에 오백 픽셀, resolution 칠십이, 알지비 컬러 팔 비트 확인해 주시고 OK 눌러줍니다. 저장하고 갈게요. 파일에 Save As 눌러서 경로 라이브러리, 문서, GTQ, 파일명은 수험번호, 성명, 문제번호 해주시고 저장 눌러줍니다. 사용된 원본 이미지 오픈하고 갈게요. 파일에 오픈 눌러서 이미지 클릭해 주시고 사용된 이미지 일 번이니까 일 번 클릭하고 열기 눌러줍니다. 일 번 제이피지 컨트롤 A로 전체 선택, 컨트롤 C 복사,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해주시고요. 컨트롤 T 눌러서 크기 조절해주세요. 시험장에서 위에 텍스트 안 나오니까 Marquee Tool로 지워주고 할게요. 이 상태에서 Magic Wand Tool 이용해서 배경 클릭하고 화이트 잡힌 부분 Delete 눌러줍니다. 컨트롤 D 눌러주고요. 이쪽 아랫부분에 있는 거부터 대략 얹어주고 이 상태로 Alt 눌러서 클릭한 상태로 잡아 당겨다 놓아주면 layer가 하나 더 복사됩니다. 컨트롤 T 누르고 마우스 우클릭에 Flip Horizontal로 뒤집어준 다음에 회전도 시켜줄게요. 그 다음에 Shift 눌러서 확대도 해주고요. 윗부분 강아지 적당하게 비교해가면서 얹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아래에 있는 거 이것도 컨트롤 T 누르고 마우스 우클릭에 Flip Horizontal로 뒤집어주세요. 출력 형태 비교해가면서 적당하게 조절해주시고요. 다 되었으면 layer 하나 더 추가하고 Custom Shape Tool로 가서 Shape에 음표 모양 찾아서 더블 클릭 해줍니다. Shift 눌러서 비율에 맞게 그려주고요. 컬러는 구구구구삼삼이네요. 입력해주고 정경색 단축키 Alt Delete 눌러줍니다. 다 되었으면 Drop Shadow 넣을 거예요. Layer 끝에서 더블 클릭해서 Drop Shadow에 체크해주시고 OK 눌러줍니다.
잘못되었으니까 컨트롤 Z 눌러서 다시 돌렸고요. 컨트롤 T 누른 상태에서 출력 형태 비교해가면서 비슷한 위치에 얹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Alt 눌러서 잡아 당겨다가 놓아주면 layer 하나 더 복사가 되었고요. 컬러는 에프에프씨씨 영영이네요. 전경색 더블 클릭해서 에프에프씨씨 영영 입력해주시고 Alt Delete 눌러서 반영해줍니다. 컨트롤 T 누른 상태에서 크기 조절이랑 회전도 해주고요. 그리고 다 되었으니까 layer 하나 더 추가하고 Custom Shape Tool의 Shape 발바닥 모양 찾아줍니다. 찾았으면 더블 클릭 Shift 눌러서 그려주고 컬러는 에프에프 구구삼삼 입력해줍니다. 전경색 단축키 Alt Delete 눌러주고요. Layer 끝에 더블 클릭해서 layer style 들어와 줬어요. 여기서 Bevel and Emboss 체크해주시고 OK 눌러줍니다. 컨트롤 T 눌러서 크기 조절 필요한 분들은 해주시고요. 그다음 layer 하나 더 추가하고 Type Tool 배경에 찍어주시고 타이핑 해줄게요. 해줬으면 Arial에 bold 육십오 포인트 적용해주고요. Layer style layer 끝에서 더블 클릭해서 Gradient Overlay에 체크해주시고 Gradient 더블 클릭해서 앞부분 컬러부터 넣어줄게요. 육십육 씨씨 삼십삼 입력해주시고 그리고 뒷부분 더블 클릭해서 삼삼 삼삼 육육 입력해줍니다. 되었으면 OK 눌러주시고 앵글 확인해주세요. 비슷하게 들어가 있으니까 건, 앵글은 조절하지 않고 건너뛸게요. 되었으면 OK 한 번 더 눌러줍니다. 좀 멀게 보면서 디테일 수정해줄 거예요. 출력 형태 비교해가면서 크기라든가 위치가 좀 다르게 들어간 부분 조금 조금씩 수정해 주시고요. 눈대중으로 봤을 때 비슷한 크기와 위치 정도면 감점되는 부분이 없으니까 적당하게 맞춰주세요. 이렇게 다 된 분들은 저장할게요. 파일에 Save As 눌러서 포맷 제이피지로 바꿔줍니다. 파일명 확인해 주시고요. 됐으면 저장 눌러서 quality 팔 이상으로 해서 OK 눌러줍니다. 제이피지는 저장 완료됐고 포토샵 파일은 이미지에 이미지 사이즈 들어가서 포토샵 사십에 오십 픽셀 바꿔주시고 OK 눌러줍니다. 파일에 Save로 눌러서 저장 완료해도 되고요. 한 번 더 확인하고 싶은 분들은 파일에 Save As 눌러서 첫 번째 처음 저장했던 거 덮어서 저장, 덮어 저장하겠냐는 메시지 보시고 OK, OK 눌러주시면 일 번 문제풀이 완료입니다.